네, 이번에는 지식산업센터 임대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지식산업센터 분양받는 분들이 이제 실사용 업체 위주였다면, 최근은 이제 2015년 이후죠. 최근에 분양받으시는 분들을 보면 실사용 업체는 어느 정도 준공 시점에 다다랐을 때, 이제 건물의 윤곽이 어느 정도 나타났을 때 이제 실사용 업체들이 분양을 받기 시작하고, 그 이전에는 투자자분들이 분양 시점부터 이제 투자자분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뭐 많아져서 시행사나 뭐 분양대행사 측에서는 분양이 잘 되는 면도 있겠지만, 분양받으시는 분들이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잘 모르고 분양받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냥 뭐 요즘 듣기로 수익률이 높다더라, 뭐 규제가 없다더라, 대출이 잘 나온다더라, 뭐 어떻다더라, 장점들이 많이 부각되다 보니까 누구누구 쫓아서 아니면 남의 얘기만 듣고 이제 분양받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오피스텔 뭐 분양, 뭐 지식산업센터 분양 생각하면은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하지만 뭐 몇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지식산업센터도 다른 그 임대사업과 마찬가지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개인 또는 이제 법인으로 해야 되는 거고, 산업단지가 아닌 지역에서는 그냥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되고요. 산업단지 내에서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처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이제 사업자로 했다가 임대사업자로 이제 변경, 내가 업무를 못 본다 이제 사유를 내면서 임대사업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등록을 하는 거죠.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된다는 거. 두 번째는 이제 취득세 감면된 게 이제 추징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산업단지가 아닌 지역에서 나는 임대사업을 하겠다라고 신고한 경우는 당연히 취득세 감면이 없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4.6%를 내는 거죠. 정상적으로 이제 내고 임대사업을 하는 거고, 산업단지에서 이제 내가 사용하겠다라고 신고를 하고는 취득세를 감면받았다면은 임대사업, 이제 5년 내에 이제 5년 동안 내가 사용하지 않는 거죠. 5년 내에 다른 업종으로 바꿀 경우, 임대사업이나 뭐 바꿀 경우에는 감면된 부분을 이제 추징당하겠죠. 그래서 임대계약 후 2개월 이내에 관할 세무서에 신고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면된 부분은 내가 추가로 내야 된다. 그래서 원래 원칙대로 4.6% 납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임대사업을 할 때는 어떤 부동산이든 마찬가지죠. 내부 상태 그리고 물품을 확인해야 됩니다. 아마 처음 이제 신규로 분양받아서 이제 준공 나고 처음 이제 임차인을 들였을 때는 당연히 모든 게 다 새 상품, 새 상태 그대로죠. 그래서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래도 사진 찍어야 될 거 뭐 내부 확인하시고, 뭐 하자 보수해야 될 게 있다면 당연히 사진 찍어서 하자 보수를 해야 될 거고, 임차인한테도 이제 말을 해야겠죠. 여기 어떻고 물품이 어떻고, 뭐 에어컨 같은 경우는 설치되어 있다면 에어컨 리모컨이 있을 거고, 뭐 특별히 뭐 방화문 외에 다른 문이 또 설치해 놨다 그러면 그와 관련된 내용 물품들이 있을 거고, 뭐 소화기가 몇 개가 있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물품들 당연히 다 사진 찍어 놓고, 아니면 물품 그 부동산에서 이제 계약하시는 분들은 물품 이제 품목들을 써서 서로 이제 사인 받고 이제 넘겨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왜냐하면 나중에 이 사람이 나갈 때 분실하거나 뭐 파손됐을 때는 당연히 그걸 요구를 해야겠죠. 원상복구를 하거나 아니면 뭐 분실된 거 다시 정상적으로 하나 채워놓든가, 파손된 것도 수리라든가 새로 하나 사놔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 상태를 늘 이 사람이 나가고 다른 사람 드릴 때도 마찬가지로 현재 상태를 사진 찍어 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계약 기간을 체크하는 게 되겠는데요. 아마 입주 초기에는 이 지식산업센터에 실입주하는 기업이 많다면 당연히 입주가 뭐 쭉쭉쭉쭉쭉쭉 되겠죠. 근데 이제 실입주하는 기업보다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분양을 받았다면 입주를 해야 되는데도 세입자가 많이 안 맞춰져서 공실로 꽤 오랫동안 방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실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월세가 낮아지죠. 여기 난 처음에 200을 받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도 200, 너도 나도 다 200을 넣었는데 아무도 임차를 들어오지 않는다. 임대를 들어오지 않는다. 아, 난 195만 원 해볼까? 난 190 해볼까? 저 사람 190에 놨네? 그럼 난 185에 놔야 되나? 180에 놓자. 180에 계약이 하나 돼요. 그럼 다 이제 180이 기준이 되는 거죠. 근데 다 180, 180, 180, 180, 180. 아, 나 175 놔야 되나? 170으로 내려볼까? 170에 계약이 되면 또 다 170, 170, 170, 170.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낮게 계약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뭐 2년 계약을 하네, 3년 계약을 하네, 뭐 이런 걸 따질 게 아니라 임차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여기 어느 정도나 스타트업 기업이고 낮게 들어갔으면 좋겠고 여기 얼마나 있을지 잘 모르겠다, 부담이 된다. 아니면 뭐 한 1, 2년 있다가 올려주겠다. 우리 회사가 지금은 좀 어려우니까 낮게 들어가고 싶다. 1, 2년 요구하는 경우도 있겠죠. 반대로 임대인 입장에서도 지금 생각했던 원래 이 주변 시세고 이게 새 건물이면 이 정도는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워낙 공실이 많다 보니까 뭐 월세가 낮게 돼 있다 할 때는 뭐 1년 단위로 계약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시세가 있고 이제 지금 여기 특수 상황이죠. 워낙 임대로 나온 매물들이 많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제 낮게 이제 월세가 이제 형성되는 거고, 어느 정도 입주가 다 되고 나면은 뭐 1년이 되면 뭐 2년이 되면 저도 2년 안에는 입주가 되는 것 같아요. 웬만한 곳들은. 입주가 되고 나면 이제 정상 시세로 올라가겠죠. 주변 따라서. 그리고 주변과 비교했을 때 여기가 뭐 신축의 메리트가 있다, 뭐 지하철 더 가깝다, 뭐 교통이 좋다, 뭐 무슨 장점이 유리한 게 있다면 당연히 주변과 비교했을 때 얘가 더 높게 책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이제 반영하기 위해서는 1년 계약을 하는 게 유리하겠다, 2년 계약을 유리하겠다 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계약 기간을 어떻게 할 건지 체크를 해서 할 것이며, 뭐 재계약 시에는 뭐 현재 뭐 정상 시세를 반영해서 뭐 몇 프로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뭐 협의해서 한다, 이러한 내용들을 넣으면 좋겠죠. 그래서 뭐 당연한 내용들인데 이 부분도 뭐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전화 와서 임대할 때 뭘 알아야 되는지, 뭘 체크해야 되는지, 뭐 부동산을 통해서 계약하실 때는 부동산에서 당연히 뭐 어느 정도 이 부분은 설명을 드릴 거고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뭐 남의 말 듣기 전에 본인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다른 사람 말에 휩쓸리거나 하지 않고 어느 정도 판단이 서겠죠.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을 내용이라 지식산업센터 임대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